네, 사반 가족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백다혜 아나운서 그리고 정희윤 기자 오늘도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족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와서 기다려주고 계세요. 오은혜님, 알콩이님, 또 그리고 활용의 수호검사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첫 번째 코너는요. 별별 미리 보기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내용 각 가족극장으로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엄마, 나 이 결혼 좀 고민돼.
왜? 영준이 잘생기고 성실하고 엄마는 참 좋던데 싸웠어?
아니, 영준이가 아니고 시아버지 될 사람이 타짜래.
뭐? 타짜? 그 화투 그 타짜? 고니?
어, 그리고 그 도박빚도 좀 남았나 봐. 그래서 오빠가.
설마 영준이가 그 빚 다 갚고 있는 거니?
아니, 같이 갚았대. 근데 그래서 지금 결혼 자금이 없대.
도박 그거 끊기 어려운데.
아니, 그 결혼하면 그런 일들이 또 생길까 봐 나는 그게 너무 신경 쓰이는 거지.
희윤아, 엄마도 고민된다. 혹시 영준이도 도박 같은 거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오빠는 절대 안 한다고 약속했어.
근데 희윤아, 도박은 말이야. 네.
어떤 안건이죠?
네, 오늘의 안건입니다.
네.
예비 시아버지의 부캐, 타짜? 두둥탁인데요. 시간을 얼마나 준 건지 모르겠지만 결혼이 곧이니까 길게 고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응.
그러네. 아, 근데 1차적으로 지금 돈이 문제잖아요.
그쵸, 그쵸. 응.
결혼 자금도 못 모았다는 건데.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벌이가 적었다, 아니면 뭐
음.
응.
학자금 갚을 일이 많았다. 그래서 못 모았으면은 괜찮아요.
음. 음.
응.
괜찮은데 이게 밑 빠진 독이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음.
이게 문제인 것 같거든요.
오, 맞아요. 근데 저는 가장 궁금한 게 그래서 빚이 얼마 있었대요?
1억 언저리인데 이 남매가 열심히 해서 거의 갚긴 갚았는데 좀 더 남았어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네.
계속 갚긴 해야 되네.
시아버지가 도박을 하는 것보다도 이 빚을 갚아줬다는 게 저는 더 문제인 것 같거든요.
네. 갚아준 게 문제다.
음.
근데 일단은 부부가 이 건실한 직장이 있고 또 뭐 벌이가 계속 있고 뭐 빚이 몇십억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면 그 금액 자체는 좀 문제가 아닌 것 같기는
음.
아, 그렇죠. 큰 금액이라면 큰 금액인데 또 이제
한데요.
음.
일정한 수입이 있으면 또 갚으면 갚거든요.
맞아요. 월급도 계속 들어오니까.
네.
근데 이제 도박을 또 하면 어떡하냐. 이게 문제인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끊기가 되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맞아요. 이게 중독되면 제가 알기로는 그 벗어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무슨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음. 네.
네, 네.
결국은 이제 정신병원까지 입원한 케이스까지 저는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도박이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온 가족이 이런 문제를 공유하고 있고 또 시어머니를 포함해서 가족들이 어떻게 단속도 잘 하고 하면은 그래도 희망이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아, 근데 만약에
본인 의지도 있고 하면.
네.
시아버지가 또 사고를 쳐요. 결혼을 했는데.
네, 네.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어찌됐든 이제 영준 입장에서는 부모인데 도와드리고 싶을 거고, 또 사연자는 이제 막, 아, 여보, 우리까지 뭐 휘청일 정도로 도와줄 순 없어라고 이렇게 매번 막아야 할 거고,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감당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부부의 문제가 될 수 있다.
수 있습니까? 네, 맞아요.
아까 전에 백다혜 아나운서 얘기한 거랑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걸 온 가족이 나서서 같이 갚아줬던 그 분위기라는 게 문제다.
아, 완전 최악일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결혼했는데 친정에 가서 엄마한테.
네.
엄마, 내가 나랑 지금 영준이 둘 다 돈이 수중에 없는데 또 아버님이 사고 치셨대. 나 돈 7천만 원만 빌려줘. 이제 이러면 어떡해요?
아, 그거 너무 마음 아픈 상황이잖아요. 그 친정 어머니는 어떡할 거야.
제가 부모님이라면 반대할 것 같습니다, 사실.
맞아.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근데 만약에 남편이 너무 괜찮은 사람이야.
네.
예비 신랑이 사람 자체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어, 어.
네.
제가 오늘 <laughs> 이걸 하루 종일 고민해 봤는데 예비
<laughs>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 하루 종일 고민을 하셨어요.
시아버지가 도박을 하신 것보다 이
어.
네.
빚을 갚아와 준 게 문제라니까요. 그러니까
아.
음, 네.
왜냐하면 이게 왜 문제냐면, 그러니까 새로 본인이 꾸릴 가정이 1순위가 되어야 되는데 그게 1순위가 될 수 있을까?
음,
아내도 그 문제 엮이지 않을까?
음, 음,
굉장히 곤란하다 이거.
저는 추가로 여기에 더해서 이제 영준이 괜찮은 거 맞냐.
네. 음.
그러니까 영준이도 이게 정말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맞냐.
어.
우리 영준이 말하는 거 아닙니다. 이 사연에서 영준이 말하는 건데요.
그 영준이 아니고.
<laughs> 네.
<laughs>
장영준 기자는 훌륭하다.
아, 그치. 기자는 훌륭한데.
네, 네.
그러니까 이 영준이가 지금 괜찮은 거 맞아요?
근데 저는 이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보고 자란 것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이 조금 걱정이거든요. 왜냐면 아버지를 보고 자라면서 아, 뭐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라고 물론 생각은 하겠지만 이성적으로는 근데 이제 그 보고 자라오는 그런 게 있으니까 네.
그쵸, 하겠죠.
어떤 마음인지 좀 궁금합니다. 아버지를 봤을 때 본인이 어떤
그러니까 되게 지금 조심스러운 문제긴 한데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 게 나올 수가 있다.
네.
뭐 이런 말씀이시겠죠?
그쵸, 그쵸, 그쵸.
그럴 가능성이 0%라고는 할 수는 없겠죠.
그 가즈아 정신이 영준이에게도
하지만 네,
가짜 정신.
있는가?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남자친구도 힘들었을 거거든요, 분명히.
네.
그리고 이 아버지가 영향을 준 가정 환경에서 독립하고 또 영향을 받지 않으려는 게 이 남자친구의 평생의 과제일 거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그걸 이루고 또 해내는 사람들이 있고 분명히.
음.
그래서
그쵸?
음.
일반화시킬 수는 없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 그쵸, 그쵸. 그런 거는 굉장히 이제 높이, 그러니까 예비 신부로서는 되게 높이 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내 예비 신랑이 이런 고난과 역경을 다 이뤄낸 사람이, 그러니까 이겨낸 사람이라면.
네. 근데 사연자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있죠. 저는 이게 극한의 상황에 가면 본인이 이제 학습해온 그런 것들이 어떻게 발현될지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상황에 무조건 대입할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네.
네. 오픈마인드님은요. 열 손가락 다 잘라도 발가락으로 하는 게 도박입니다. <laughs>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거든요. 근데 물론 벗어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아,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연자가 지금 고민이 되는 걸 거예요.
네. 음.
맞아.
그러니까 이게 꼭 불법 도박이 아니라 나중에 뭐 주식을 한다고 해도 코인을 한다고 해도 혹시 얘도 그런 성향이 있나?
음. 아, 근데 <laughs> 코인과 주식 그 도파민이 아주 짜릿합니다.
아, 그래요. 아, 건강한 투자를 하고 있다. 이윤 기자는.
건강한 투자를 합니다. 저는. 네네네. 건강한 투자. 물론 많이 잃었습니다. 다 파란색이에요.
아, 마음은 아프죠. <laughs> 아니,
마음은 아프지만 전 건강하게 투자했습니다.
아, 이렇게 본인의 TMI를 또 오늘도 <laughs> 털고 있는 정희윤 기자.
아무튼. 네. 네.
아니 이게 실제
네.
네.
사연에서는 이 남자친구가 그 여자친구한테 사연자한테 충분히 고민을 하라고 시간을 줬잖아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얘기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뭔가 방법들을 제시해야 했어.
네.
아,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는 절대 이 우리 가정을 이룬다면 절대 아빠를 도와주는 일은 없을 거다.
음. 네.
인연 다 끊겠다. 이렇게 확신을 주던가 이렇게 뭐 시간 충분하게 고민해라.
아. 이 확신 좋아요.
이 정도로는 확신을 못 줘.
아, 그쵸.
음.
충분히 고민해라라는 거는 너 이걸 받아들일 거야 말 거야 너한테 미루는
네. 아, 맞아, 맞아.
오.
진짜
좀
거예요.
이거예요. 맞아.
무책임하네요, 듣고 보니까.
그러니까 책임 있게 본인도 어떤 방안을 제시를
그러네.
맞아요.
하던지 우리가 만약에 결혼했을 때 이런 부분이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막으면 된다.
아, 맞네, 맞네. 음.
같이 이야기를 해야지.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맞네요. 이 사실은 이 가능성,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 그 가능성을 보고 결혼하는 것 자체가
네.
맞아.
사연자한테는 도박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이제 그 사연자의 예비 신랑분이 이런 확신을 좀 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그래.
아, 이거 쉽지 않다.
합니다. 예.
가족 여러분 의견도 좀
쉽지 않다.
네, 저희 투표 결과 예비 신랑이 도박을 한 건 아니잖아요.
궁금합니다. 네.
괜찮습니다가 11% 나왔고요.
네.
네.
반대입니다가 89% 나왔습니다.
아, 의견도 좀 전해주시죠.
네, 아나아나 마르치아나님, 도박빚을 갚고 있다는 걸 지금이라도 안 게 얼마나 다행인가요? 이혼인 반대합니다라고 하셨고요.
음. 네.
아, 알았으니까 도망가라.
네, 하늘빛님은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거, 그 아버지의 도박빚을 계속 갚아주고 있는 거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의견이네요.
그리고 MJ석님은 도박 관련된 빚 갚는 거 안 한다고 약속하고 남자 부모도 그 점 인정하고 수용한다 약속하면 점점점 이렇게 네, 얘기를
그러니까 그런 어떤 단서가
약속.
해주셨습니다.
달렸다.
네.
그 마살님도요, 실시간으로 그럴 수도 있다고 이해를 하니까 갚아주는 거예요.
음.
또 이런 분석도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또 마음이 아파서 갚아주는 걸 수도 있지만 참 좀 생각할 거리가
네.
냉정해져야 됩니다, 이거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아, 저희 그러면 별별 미리 보기는 이쯤 하고요. 사건 미리 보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안건인가요?
자, 화장품 가격만 240만 원 두둥탁입니다.
대단하다.
네, 명동에 놀러 간 일본인 관광객 2명한테 각 120만 원어치 강매한 화장품 가게가 논란인데요.
그렇게. 네. 네. 아, 강매였군요.
강매였습니다. 이 일본인 친구들이, 네, 맞아요.
영수증이 나오고 있네요.
한국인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항의를 했는데 환불 절차가 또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 30만 원어치를 추가 구매해야 이제 환불을 해준다는 건데요.
뭐야? <laughs> 이거 완전
아니,
네.
무슨 보이스피싱 같은 거 할 때 30만 원 더 입금하셔야 120만 원 찾으실 수 있으세요.
맞아요. <laughs> 돌려받습니다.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이?
근데 이분들 화장품을 구매하려는 의사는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것도 아니었나 봐요.
아, 그게 중요하네요.
이분들이 이제 명동에 딱 놀러 갔는데 그 어떤 아저씨가 안내를 해준다면서 이제 접근을 했대요. 그래서 이곳저곳 좀 안내를 해주면서 도와주셨나 봐요. 가이드를 한 거겠죠. 근데 이제 마지막에 자신과 이제 엮여 있는 그런 이제 화장품 가게 데려간 거예요.
아, 좀 커미션 좀 받으셨구나.
맞죠, 맞죠, 맞죠? 근데 이제 그 일본인 분들도 이제 하루 종일 관광 안내를 해주셨으니 고마운 마음에 어느 정도는 구매할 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다고 120만 원어치를 구매하고 싶었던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아니었겠죠. 근데 이제 아까 영수증 나와서 보셨겠지만 무슨 마스크팩 25개에 뭐 이 볼륨에 좋다는 화장품 15개가 이제 찍혀 있습니다.
네. 네.
약간 분위기에 휩쓸려서 약간 패키지 상품에서 막 쇼핑센터 들리고 이런 느낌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막상 물건을 담다 보면 약간 휩쓸려서 좀 담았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한 사람당 120만 원은 조금 간 것 같거든요.
맞아, 맞아.
그쵸, 좀 갔죠?
그렇죠.
과하다.
이분들이 근데 바로 당황을 해서 환불 요청을 또 못 하셨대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영수증 보고 당황했겠죠, 당연히.
맞아.
당황했겠죠, 당연히.
환불
이거 아닌데.
너무 큰 금액이 찍혔으니까.
요청하기 어렵지.
근데 환불 요청을 즉시 또 하셨어요. 또 똑부러지시게.
음.
근데 그 가게 점원이 굉장히 도망치듯이 이제 문을 닫고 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경찰에 신고해야죠.
맞아요. 했죠. 했는데 경찰이 뭐라고 했냐.
네.
이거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돌려보냈다는
아, 그런가?
그럼 환불 못 받은 거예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날
받았지.
네.
다시 이제 그 관광 안내소분과 함께 찾아가서 이제 우여곡절이 많았고요. 결국은 30만 원을 추가로 내고 120만 원을 돌려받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
아, 이거 보이스피싱 수법이라니까.
아니, 근데 이분들 우리나라에 두 번 다시 여행 안 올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너무 부끄럽다,
저도
그러니까.
진짜.
이게 너무 걱정이에요. 왜냐면 제가 작년에 이제 경제산업부에 있을 때
음.
네네네.
이런 외국인 관광 기획을 좀 크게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음.
이런 일 많아요?
네, 근데 제가 그때 꼭지로 하나 다룬 게 바로 이거였는데 관광 저희 추이를 보면요.
음.
코로나 이후, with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굉장히 비율이 높습니다. 그런데 재방문율이 완전 수직 하락을 합니다. 통계를 보면요.
다른 나라랑 비교할 땐 어때요?
일본 같은 경우에 관광 되게 이제 선진국이라고 하잖아요. 일본을 보고.
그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재방문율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첫 방문율은 높은데 그게 수직 하강을 한다는 것은
문제다, 이거는.
와보니까 안 좋았다.
와보니까 굉장히 불편한 점들이 많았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한 기사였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사례가 이거랑 똑같았어요.
그러네. 네.
명동에서 이제 강매를 당한 외국인들. 이런 불쾌한 경험들이 당연히 이제 오기가 싫겠죠.
아, 오기 싫지, 그러면.
그래서 이 사연자 제보자분도 너무 한국인으로서 부끄럽다라고
그쵸. 정말.
맞아, 부끄럽다,
하면서 네.
저도 딱 이 네 글자로 그냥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부끄럽다. <laughs> 정말 부끄럽다.
부끄럽다. 맞아요.
이거 어떡해요.
맞아요.
이러면은 뭐 다른 선량한 상인들한테도 다 피해가 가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우리 같은 경우에도 생각해보면 패키지 여행만 가서 그 이제 알고 가는 그 쇼핑센터에서 알고 가서도 이것저것 담다가 돈 너무 많이 쓰면 기분이 안 좋은 것처럼 라텍스, 잡화점 가서 무슨 보석 사고요.
맞아요. 알고 가는 거죠, 그거는. 아, 라텍스 베개 뭐 이런 거요? 10만 원짜리.
네, 뭐 이런 것들.
네.
그런 것들 하면 기분이 나쁜데 심지어 이분들은 예정에도 없는 가이드가 와서 했으면 얼마나 다시 오고 싶지 않겠어요.
그죠? 아, 그럼 다시 한번 진짜 부끄럽다라는 <laughs> 생각이
부끄럽습니다.
그냥 기회를 한 번 더 주시면 좋겠네요.
드는데.
한 번
그러니까요.
맞아요.
한 번만 더
더 놀러
그분들, 네.
와주세요. 다시 한번 저희한테 기회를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네.
아, 자세한 내용은 본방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고요.
맞습니다.
저희는 내일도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사반합니다.